자, 이제 제가 필수 광고 정책이라고 말씀드린 그 광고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여기 데이트 광고는 적용이 되시는 분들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저희, 제가 지금 보고 싶은 요 이미지 내 텍스트 사용 요 부분이거든요. 대부분 다 이제 광고하실 때 이미지를 사용하시고 그 이미지 안에다가 텍스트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먼저 보고 진행하시, 이게 제일 많이 틀리시는 부분이어서 한번 보고 진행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보면 이건 읽어보시면 되고, 이미지에 포함된 텍스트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그냥 텍스트고요. 요거는 이미지 안에 텍스트고, 아 이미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안에 텍스트거든요. 이게 데스크톱에서 버전이고 이게 모바일에서 버전이죠. 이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에서 버전이죠. 어, 여기 광고 이미지에 너무 많은 텍스트가 포함된 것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되어 있는데, 페이스북에서는 광고 이미지에다가 글을 너무 많이 써두면 광고를 멈춰버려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여기 있는 텍스트는 페이스북에서 이 프로그램이 읽어보고 어, 문구가 좀 위험하진 않은지 혹은 뭐 욕이 들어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다 검증을 하기 때문에 요건 상관이 없는데, 이 이미지에 들어가는 글은 읽을 도리가 없거든요. 프로그램이 다 사람이 봐야 되는데 사람이 보면 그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한 게 사진 안에 삼십 퍼센트 이상 이 글이 차지하는 부위가 있으면 광고를 그냥 저절로 멈춰버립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너무 많은 텍스트가 <laughs> 포함된 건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을 어 여기다 이렇게 게재를 해놓고 있어요. 근데 그 가장 안전한 방법은 모든 텍스트는, 글자는 그냥 여기 텍스트 필드에다 놓고 사진은 그냥 사진으로서 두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 방법은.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에다가 다 쓰지 못하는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 내에서 우리가 뭐 화살표를 그리든지 아니면 글로 설명하고 싶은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는 게 있는데, 그럴 때는 여기 그리드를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 가상의 줄도 되고 <laughs> 진짜 사진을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 줄을 그으신 다음에 혹시 이 글이 차지하는 부위가 삼십 퍼센트가 넘지는 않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 페이스북에서도 그런 식으로 확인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이 사진을 다 떠다가 카피에다가 여기서 줄을 막 친 다음에 이 글자가 차지하는 부분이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안 되고 안 넘으면 오케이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 제출하기 전에 알림을 받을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그 페이스북에 일단은 그 오케이 해놓고 뭐 하루라도 돌다가 만약 이게 삼십 퍼센트 넘는 게 확인이 되면은 멈춰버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전에 알림 받는 걸로 너무 안심하지 마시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챙겨야 되는 이 룰은 꼭 지켜서 그 페이스북에다 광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외에도 뭐 다양하게 있는데 이걸 제일 많이 틀리세요. 그 다음에 어, 왜 내 광고가 안 돌지? 광고는 뭐 이 사진은 안 되나 저 사진은 안 되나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장 근본적으로 페이스북에서 광고가 거절된 이유는 이 사진 안에 들어가 있는 글자 비율 때문에 제일 많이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광고를 하실 때 꼭 이 부분을 잘 챙겨가지고 광고를 하시면 좋겠어요.